아, 참, 잡다니.
저기요? 님?
저요?
오.
꼈다.
오, 졌, 졌다, 졌다, 졌다. 트로퍼씨, 안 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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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<laughs>
빡치시겠네.
가서 물려. 가서 물려. 가서 물려.
어, 내 피지컬을 뭘로 물린다고 생각.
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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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려. 내가 물렸다.
그럼 뒤지시든가.
아, 야, 나 진짜 죽어.
뒤져, 그냥. 아!
진짜 죽는다니까.
뒤지라고, 괜찮아.
와, 정말 너다운 마인드야. 마음에 들어.
나만 안 뒤지면 돼. 도움! <laughs>
오마야. <laughs>
어, 토마스. 똑똑하다. 어, 미아의 앞구르기.
레나다.
오케이. 어, 클리브!
물려라. 어허.
클리브! 야, 죽여! 죽여!
<laughs> 아, 걸렸다. <laughs>
이렇게 너 하나 땄네?
음. 오. 오. <laughs> 아이씨. 아이.
한참 멀었다.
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겁나 아파. 눈이 나봐.
가라! 이케!
오,
여기지. <laughs>
나이스.
피지컬이라는 게 터져버렸다.
이제 지겠다.
점, 점, 전혀 쓸모가 없었다.
이제 지겠다. 그만 듣고 나도 줄금.
난 졸켜야 함.
뭐야, 왜 하나가 남아있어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뭐야, 뭐야, 얻어 걸렸어.
아이고.
엘보. 뭐야, 얻어 걸, <laughs> 립 먹을, 립 먹으려고 에어시타인을 쓰고 있었는데. 이게 얻어 걸린다고.
투기장 가야지.
그러게.
나니.
전, 전투로.
떠, 못 탔어.
아!
오. <laughs>
아, 아니자.
어, 까미 안 죽었네?
실망시키지 않는구나.
까미 죽은 줄 알았는데?
어쩌기 잡혀?
어.
어.
<laughs>
어. 신박한 죽. 조금 신박한 죽음이었다.
방금 샌드맨으로 서서 죽었어?
<laughs> 와, 통통볼 봐.
손보다 어디가?
우와.
<laughs> 통통볼 봐.
아니, 혼자 남았잖아?
빨리 삼십 초.
십오 초.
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다.
아니면 반대로 호자 trooper trooper로 가는 게 어때? Trooper.
오, 저기 저렇게 간단 말이야?
오 번?
Trooper trooper.
이제 어디로 가야지?
아, 공치였네.
트루퍼.
아니.
저리 가라, 이 자식들아! 어, 넌 저리 가라, 이 자식아! 다다다다다다다다.
<laughs>
어?
정말 아프게 맞았다. 와, 싱크 대박.
세 개로 사라졌다. 이쪽으로 가주세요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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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
하.
땅,
야, 그거 단단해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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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하지만 클리버가 있다면 괜찮지. 제발 켜지마, 그거. 빨개지지 마.
아파.
빡빡빡빡. 내 반월은. 아, 미안해, 잘못했어. 아, 미안해, 잘못했어.
오!
<laughs>
뻥.
어.
도일, 도일, 도일.
어딜 감히, 이 자식이.
토마스랑 루드빅 나오는데 진짜. 토일 너무 단단해.
괜찮아.
즉결 심판이다. 빠.
와.
<laughs>
이죠. 마치 맨인블랙에서 제이가 현호랑 시계를
내 예상에 맞다면은 비행 찍을 때마다 풀 도킹을 해서 그런 걸까.
아니요?
여기 제이.
아, 내가 너무 느려.
자,
오! 갈아버렸어. 나, 나 죽어버렸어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평타 지옥을 맛봐라. 오, 아! <laughs> 평타 지옥을 맛봐라.
아, 병타 지옥을 맛봐라.
평타 지옥을 맛봐라. 음, 평타 지옥을 맛봐라.
음, 음, 병타 맛 좀 봐보라지. 왜, 왜 우클릭만 찍으시면 트리스 처음 하시나?
백.
윈스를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.
콕. 오! 아니, 포탄님? <laughs> 포탄님 이러시기?
포탄님 더블 kill, double kill 하신다.
<laughs>
포탄님 더블 킬 하신다. 야, 레이저로 미는 것 봐. 인성 개싸네 저거.
어, 포탄님 이러시기야?